핵심 이론 공삼, 산과 염기. 어, 산이 뭔지 염기가 뭔지 뭐 다 아실 텐데 그것을 이제 어떻게 구별을 하는지에 대한 시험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산과 염기의 개념과 특징을 묻는 문제가 시험에 출제가 자주 되는 파트입니다. 자, 산은 일반적으로 물속에서 이제 수소이온을 배출하는 것을 산이라고 하고요. 네, 배출하면 피에이치가 낮아지죠. 그래서 피에이치 칠 이하를 이제 산이라고 합니다. 얘는 어, 수소이온이 많으면 값이 커져서 피에이치가 커져야 되는가, 뭐 작아져야 되는가, 그것에 대한 이제 의문이 있으실 수 있는데, 이제 피에이치의 값 자체가 마이너스 로그 네, H 플러스 값이라 이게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큰 거예요. 네, 그렇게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산은 황산, 염산, 질산, 이게 삼 대 강산이고요. 아세트산은 약산이죠. 산의 특징, 이제 전해질, 전기를 통하게 해주고 신맛을 내고 시다못해 나중에 쓴맛까지 가기도 합니다. 너무 이제 피에이치가 낮게 되면 염기와 중화 반응을 하죠. 그래서 염을 생성하고 물도 생성하고, 네. 그래서 금속과 반응해서 수소기체를 생성을 한다. 뭐 이런 내용들. 그리고 이제 푸른색 리트머스, 그리고 이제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변화시킨다. 요거 가끔 물어봅니다. 네. 그리고 이온화하는 반응에 대해서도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염기. 염기는 이제 수산화 이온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배출해서 피에이치가 높아지는 물질을 통칭을 하고요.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칼륨, 수산화 칼슘, 암모니아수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그 염기에 해당이 되겠죠. 염기는 마찬가지로 이제 전해질이고 쓴맛을 내게 되고요. 우리가 알칼리라고 부르, 부르고 수소이온을 흡수해서 염을 생성하고 물을 생성하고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네, 어, 다 같은 얘기죠. 네, 그래서 손에 닿으면 이제 미끌미끌한 비누가 미끌미끌하잖아요. 그게 이제, 이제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로 인해서 미끄러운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비누로 손을 닦으면 때가 네, 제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붉은색 리트머스를 푸르게, 페노프탈레인 용액을 붉게 변화시킨다. 이 내용 꼭 숙지해 두세요. 시험 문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삼. 학설에 따른 산과 염기의 구분. 이게 시험 문제 참 많이 나와요. 네, 시험 문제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게.
그래서 얘를 외울 때, 아, 참 우선 아레니우스가 일 번입니다. 이게 처음에 이제 pH를 규정을 한 거고, 그리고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정의가 이 번이고, 마지막에 이제 루이스의 정의, 루이스의 정의가 마지막이라고 해도 천구백이십 년대인가 정의한 그 pH의 구분이에요. 그러니까 산과 염기의 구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전에 이미 구분을 해 놓았고, 요 순서대로 좀 아셔야 돼요. 개념을 확실하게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그 산과 염기의 기준이 뭐 세 가지 다 포함되겠지만 주로 이제 아레니우스 정의에 의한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 속에서 네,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 또는 물 속에서 네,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우리가 산과 염기라고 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죠. 요거 나오고 요거 나오고. 근데 이거 가지고 이제 그 산과 염기 구별이 안 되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정의에서는 이걸 한 단계 확장해서 양성자 어, H 플러스 이온을 이제 내놓는 물질을 우리가 모두 산이라고 하고, 그것을 받는 물질을 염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면 네, 요게 산이고 이게 양성자를 받았죠. 그래서 이 물이 여기서는 이제 염기의 형태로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정의에서는 아레니우스 정의에서 이제 기준 내리지 못한 염기까지 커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것을 한 단계 step up 한 게 마지막에 정의한 이제 루이스의 정의예요. 루이스의 정의에서는 네, 얘는 이제 뭐 수소이온을 내놓고 뭐, 뭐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이제 공유전자쌍을 이제 주고받는 네, 그런 물질의 기준에 따라서 이제 산은 비공유 전자쌍을 받는 물질, 그리고 염기는 비공유 전자쌍을 주는 물질로 구분을 하고 있어요. 네. 요거를 한번 어, 제가 구조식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얘는 자, 우선 B, F, F, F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얘와 이제 암모니아가 결합을 하게 되겠죠. 이제 암모니아가 있는데 수소와 하나씩 붙고, 네, 전자쌍이 두 개가 남아요. 그래서 얘 이 두 개의 전자쌍을 네, 이쪽에 공유를 해줍니다. 그래서 얘가 결합이 되게 되면 H, N, B, F 그리고 H, H, F, F 이런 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요 엔에이치 쓰리가 네, 전자를 공유를 해주죠. 그래서 전자, 비공유 전자쌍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 얘를 이제 우리가 염기라고 네, 이야기를 하고요. 얘는 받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여기서 산인 거예요. 이것은 위에서 정의한 이 아레니우스 정의와 브렌스테드 로우리의 정의로는 무엇이 산이고 무엇이 염기인지를 이 식만 보고 놓고 보면 네, 규정 지을 수 없어요. 그래서 각각의 이제 한계에 따라서 한 단계씩 step up이 돼서 마지막에 이제 pH, 그러니까 이 산과 염기를 정하는 기준은 루이스의 정의에 따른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게 보편적인 그 산과 염기를 나누는 그런 기준에 가장 적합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밑에 이제 그런 쭉 설명이죠. 다음 반응식에서 브렌스테드 로우리가 정의한 산으로만 짝지어진 것은, 브렌스테드 로우리의 정의에서 산은 네, 양성자를 줄 수 있는, 양성자를 어, 내놓는 물질이라고 했죠. 수소이온. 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예, 수소이온이 있는 게 얘가 있고 얘가 있고 이렇게 세 개밖에 없잖아요. 씨엘은 수소이온이 없으니까 아예 배제하고 두 개 중에 하나인데, 네. 어, 여기서 이제 에이치씨엘은 씨엘 마이너스가 되면서 수소이온을 확실하게 내놓습니다. 그래서 얘가 꼭 들어가야 되고, 어, 요 엔에이치 쓰리는 여기서 나온 H 플러스를 받죠. 네, 그래서 양성자 플러스를 받기 때문에 얘는 염기예요. 그래서 엔에이치 쓰리가 포함되면 염기니까 요건 아니고, 그럼 답은 일 번이죠. 예, 얘도 이제 산은 산입니다. 근데 뭐 이렇게 강한 산은 아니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브렌스테드 로우리가 정의한 산이다. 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중 산의 성질이 아닌 것은, 보시면 산은 네, 푸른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만듭니다. 붉은 리트머스를 푸르게 변색시키는 거는 염기예요. 반대입니다. 염기. 그래서 답은 이 번이죠. 네. 다음 중 아레니우스의 산, 염기 이론에 대하여 설명한 것은, 이게 처음에 이제 산과 염기를 규정한 것이고, 물에서 이제 산, 염기를 이야기를 할 때 네, 수소이온을 내놓으면 산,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산화 이온을 내놓으면 염기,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뭐 전자쌍이나 뭐 양성자, 중성자 뭐 이런 뭐 이런 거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네, 답은 일 번입니다. 핵심 이론 공사 산과 염기 화합물. 일. 산화물. 산화물은 이제 산소 화합물인데요. 물에 용해됐을 때 산과 염기가 될 수 있는 산소 화합물을 통칭해서 산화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산화물은 크게 이제 산성 산화물, 그리고 염기성 산화물, 그리고 양쪽성 산화물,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네, 설명할 수 있어요. 산성 산화물의 특징은 이제 물과 반응해서 산을 생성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염기와 반응해서 염을 만드는 산화물, 이 두 가지를 다 뜻하고요. 어, 공통적인 특징으로는 비금속이거나 또는 산화수가 플러스 삼 이상으로 큰 금속의 산화물을 이제 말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뭐 산성 산화물을 골라라 이렇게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비금속과 산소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이거나 또는 산화수가 굉장히 큰, 어, 화합물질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염기성 산화물은 이제 물과 반응해서 염기를 형성하거나 산과 반응해 염을 만드는 산화물이다. 양쪽성 산화물은 이제 산, 염기 구분 없이 뭐 이것저것 다 반응을 하는데 이게 시험 문제 좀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양쪽성 산화물, 양쪽성 산화물을 이제 뭐 골라라. 그래서 물과 아연과 주석과 알루미늄 뭐 이런 것들이 같이 결합되어 있는 산화물이 양쪽성 산화물에 해당이 되겠죠. 두 번째, 염입니다. 염은 산과 염기의 화합물 전체를 우리가 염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물속에서 산과 염기가 만났을 때, 어, 걔네들끼리 결합하고서 이제 물도 생성이 되지만 바닥으로 가라앉는 이제 건더기 같은 게 생기거든요. 걔를 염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제 산의 수소 원자가 금속 또는 이제 암모늄기로 치환된 것을 우리가 보통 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염도 이제 산성염, 염기성염, 중성염 이렇게 세 가지.
어, 그리고 더 있어요. 네. 복염, 착염 이렇게 다섯 가지로 우리가 구별을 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죠. 이제 산성염은 이제 수소를 반드시 포함하고 있습니다. 수소, 수소, 수소. 수소를 꼭 가지고 있고요. 자, 염기성 염은 오에이치가 꼭 있어요. 이렇게. 대부분 불용성이다. 그리고 이제 중성염은 수소, 염기성 모두 없는 그런 염을 우리가 중성염이라고 합니다. 염화나트륨, 뭐 황산칼슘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겠죠. 자, 복염은 이제 두 종류 이상의 염이 결합되어 있는 형태. 그래서 표현을 할 때 가운데 이렇게 점을 찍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결합해서 네, 하나의 염을 형성할 때 점을 찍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방법이고요. 착염은 이제 착이온이 포함된 염이라고 했는데, 착이온이라는 것 자체가 어, 어떤 뭐 특정 금속 원자나 이온에 뭐 다른 뭐 분자, 이온이 결합해서 구조가 좀 복잡하게 생긴 거예요. 이게 화학식 보면 네, 구조가 좀 복잡하죠. 네, 숫자가 많죠. 이런 것들을 착이온이라고 합니다. 걔네들이 포함된 염을 우리가 착염이라고 한다. 중화 반응은 이제 요 식을 통해서 문제를 푸는 그 중화적정법으로 농도나 부피를 계산하는 문제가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죠. 네. 그래서 이번 네, 이런 내용에서는 예제 문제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중화적정법에 관한 문제도 있으니까 좀 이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소이온 지수, 피에이치죠, 피에이치. 네, 이게 P로 뒤집어 씌우면은 이게 마이너스 로그 값이라는 거예요, 결국에. 네. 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제 피에이치와 피오에이치를 더하면 십사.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을 다 암기하셔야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가끔 이제 뭐 피오에이치를 묻는 문제도 나오는데 그냥 피에이치 반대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에서 화학 반응식에서 수소이온의 양이 나올 수도 있고 수산화 이온의 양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얘가 나오면 이걸 가지고 이제 피에이치로 환산을 해서 계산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요것도 문제를 같이 풀면서 한번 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양쪽성 산화물에 해당하는 것은, 양쪽성 산화물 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물, 아연, 주석, 알루미늄과 결합한 산화물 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세 개 중에 하나인 알루미늄 결합한 네, 답은 이 번이고요.
이 번 다음 중 금속과 금속의 경계에 위치한 원소. 이것도 이제 양쪽성 원소를 초이스를 하는 문제인데요. 네. 아까 위에서 해, 하셨다시피 알루미늄, 뭐 아연, 주석 빼고 구리는 해당이 없습니다. 답은 사 번이에요. 삼 번 다음 중 산성산화물은, 산성산화물은 네, 어, 비금속이 결합되어 있거나 또는 이제 산화수가 굉장히 크거나, 그래서 산화수가 보통 플러스 삼 이상인 네, 그런 산화물이 해당이 되는데요. 따져보면 뭐 요게 산화수가 좀 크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사 번 다음 중 산성염에 해당하는 것은, 산성염은 수소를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얘 수소 없죠. 얘도 없어요. 네, 이거는 오에이치입니다. 수소가 아니에요. 두 개가 수소가 있는데, 네, 여기 있고, 네, 여기 있고, 두 개 중에 하나를 택하라고 하면, 어, 삼 번입니다. 네, 삼 번이에요. 삼 번. 네, 요게 황산수소 나트륨인데 분해가 되면, 자, 나트륨 플러스 수소 플러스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게 네, 수소를 어, 발생시키기 때문에 산성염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답은 삼 번이에요. 오 번 염이 수용액에서 전리할 때 생기는 이온의 일부가 물과 반응해서 이제 수산화 이온, 수산이온이나 수소이온, 어, 이거를 내면 이제 염기고 얘를 내면 산성이겠죠. 그쵸? 어, 이런 현상을 이제 가수분해라고 한다. 이제 가수분해 했을 때 산성을 나타내는 것은 무엇이냐? 이게 보면 이제 수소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없죠. 네, 뭐 이렇게 이렇게 다 있는데 이 중에 이제 염화암모늄의 반응식을 우리가 보면, 자, 엔에이치포 씨엘이 물에 이제 해리가 되면 엔에이치포 플러스가 되고요. 그리고 씨엘 마이너스 이렇게 전자가 하나씩 이동을 하죠. 그쵸? 그리고 그 이후에 네, 어떻게 되느냐? 엔에이치포 플러스가 이제 가수분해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물과 반응을 하면 네, 이게 암모니아가 되고, 그리고 옥소늄 이온이 돼요. 그래서 얘가 이제 수소와 물이 결합한 형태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옥소늄 이온이 되기 전에 아주 짧은 타이밍에 수소와 물이 이렇게 있죠. 얘가 반응을 하면서 빠르게 일로 이렇게 네, 옮겨가서 옥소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것은 네, 염화암모늄이 답이죠. 답은 이 번이에요. 육 번 미지의 황산용액 사십 밀리리터가 있다. 이것을 중화시키려면 영 점 이 노르말 농도 수산화나트륨 십 밀리리터가 필요하다. 황산의 몰농도는 얼마인가? 어, 이거는 몰농도랑 노르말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환산하실 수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중화적정식에 의하면 엔브이는 엔 브이 이것으로 계산을 해서 푸시면 돼요. 그런데, 어, 한번 식을 한번 완성을 해보면, 자, 엔 원 이게 황산의 농도죠. 곱하기 네, 황산용액 사십 밀리리터가 있는데, 네, 얘는 영 점 이 노르말 농도에 곱하기 십 밀리리터가 있다. 그러면 십에 영 점 이 곱하면 이고, 네, 여기 사십이잖아요. 그럼 엔 원은 결국에 계산을 해보면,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나누기 사십 하면 영 점 영오죠. 그쵸? 그럼 영 점 영오 노르말 농도인데, 어, 황산은 이가잖아요. 그래서 다 지울게요. 네, 깨끗하게 하고, 황산이 이제, 어, 영 점 영오 노르말 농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황산은 이가이기 때문에 이 영 점 영오 노르말 농도를 몰 농도로 바꾸려면 이가는 일 몰이 이 노르말이 되거든요. 그리고 비례식으로 풀어볼게요. 일 몰 대 이 노르말은 X 대 영 점 영오 노르말. 그러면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죠. 그래서 X는 영 점 영오를 이로 나눈 값입니다. 그러면 얘는 영 점 영이오 몰농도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칠 번 보시겠습니다. 일 노르말 황산 용액으로 물 일 리터에 수산화나트륨 팔 그램이 녹아있는 용액을 중화시키려고 한다. 일 노르말 황산 용액 몇 밀리리터가 필요한가? 얘도 중화적정식으로 풀면 되죠. 엔브이는 N V 하는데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우선 어, 물 일 리터에 수산화나트륨 팔 그램이 녹아있다. 이게 몇 노르말인지를 우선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수산화나트륨 엔에이오에이치는 여기 이십삼, 십육, 일이죠. 다 더하면 사십 그램 per 몰이에요. 네, 그럼 일 몰에 사십 그램이 녹아있는 것을 우리가 네, 어, 일 노르말, 일 몰 농도라고 한다. 그럼 사십 그램이 일 몰이면 일, 일 죄송합니다. 일 몰 농도면 자, 팔 그램은 몇이겠는가? 그럼 계산기로 하면 되죠. 계산기로 해보면 x값이 영 점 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물 일 리터에 수산화나트륨 팔 그램 녹아있는 농도가 영 점 이 몰 농도고, 수산화 나트륨은 몰과 노르말이 일가니까 같으니까 영 점 이 노르말 농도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럼 이걸 기준으로 N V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황산 용액이 자, 일 노르말이고, 어, 얘가 이제 밀리리터를 부피를 모르죠. 는 영 점 이 노르말 농도 곱하기 일 리터. 단위가 밀리리터니까 밀리리터로 숫자를 바꿀게요. 천 밀리리터. 그러면 영 점 이에 천을 곱하면 네, 이백이 되잖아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이죠. 네. 팔 번 이십오 도씨 영 점 영일 몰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에서의 pH 값은 아, 이온화도는 일이다. 뭐 온도는 여기서는 뭐 큰 네, 영향은 없고요. 요것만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pH 플러스 피오에이치는 십사다. 그래서 pH는 십사 빼기 피오에이치다. 요것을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 점 영일이면 네, 다르게 표현하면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피오에이치 값을 찾으면 피오에이치는 마이너스 로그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되죠. 그러면 로그 값이 밑에 십이 없으니까 이렇게 약분되면, 아, 십이 있으니까 이렇게 약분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 이. 그래서 피오에이치는 이가 되죠. 그러면 여기에 대입을 하면 pH는 십사 빼기 이가 되잖아요. 그럼 얼마죠? 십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에요. 네. 이런 문제가 아주 아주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 번 pH와 pH 사를 나타내는 용액 속에 포함된 수소 이온의 차이는 얼마인가? 이건 로그 값이니까 어, 이와 사의 차이는 이의 차이잖아요. 그 수만큼 지수로 올라가면 돼요. 십의 이 승이 되죠. 그래서 십의 이 승은 백 배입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중 염기성이 가장 강한 것은, 얘는 각각 다 pH 값이 얼마인지 한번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영 점 일 몰 에이치씨엘은 pH를 따지면 음, 마이너스 로그 십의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되죠. 그래서 십이 이렇게 약분되면 어, pH는 일이죠. 일. 염기성은 좀 약해요. 네. 자, 이 번은 pH가 삼이니까 네, 얘도 뭐 그냥 한번 쭉 써볼게요. 네, 얘는 pH가 사. 자, 일, 삼, 사 이렇게 있고요. 자, 마지막 사 번은 네, 음, pH는 십사 마이너스 피오에이치죠. 그쵸? 근데 이제 OH 마이너스 값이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여기가 이제 어, 마이너스 로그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니까 네, 요게 약분되면서 요게 일이 되죠. 그래서 pH는 십삼입니다. pH가 십삼이면 pH는 가장 낮고 염기성은 가장 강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십일 번 pH가 십인 엔에이오에이치 용액 일 리터에는 나트륨 이온이 몇 개가 포함되어 있는가? 아, 이런 문제도 있네요. 네. 뭐 어려운 것 같은데 또 이렇게 풀어보면 가능합니다. 자, 우선 피오에이치를 통해서 어, 오에이치의 양이 얼마인지를 한번 리터당 우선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엔에이오에이치 여기 일가니까 네, 그쵸? 그래서 우선 pH가 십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피오에이치는 십사 마이너스 pH죠. 그래서 요게 이제 십이니까 십사에서 십 빼면 피오에이치는 사죠. 그쵸? 그러면 P값이라는 것 자체가 마이너스 로그 요 값이잖아요. 그럼 요게 사라는 거는 네, OH 마이너스의 양은 십의 마이너스 사가 되어야 예, 마이너스 로그 씌웠을 때 사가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네, OH 마이너스의 양 자체는 십의 마이너스 사승 몰 per 리터가 됩니다. 네. 그럼 그걸 기준으로 이제 어, 엔에이오에이치가 물에서 해리됐을 때를 생각하면 Na와 오에이치가 같은 양이 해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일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나트륨의 양도 동일하게 됩니다. 그러면 나트륨의 양을 십의 마이너스 사승 몰 per 리터라고 하고 여기에 아보가드로의 수를 곱해서 그 단위를 이제 삭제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아보가드로의 수는 육 점 공이죠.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그리고 단위는 이렇게 per 몰입니다. 그럼 몰, 몰 없어지고 그럼 일 리터 안에 이만큼의 개수가 요것과 곱한 값만큼 있는 거예요. 그럼 지수만 우리가 생각해서 더하고 빼주면, 빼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삼에서 사를 빼면 십구잖아요. 그래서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에 십구 개 per 리터, 일 리터에 이만큼의 개수가 들어있다라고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어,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잘 뜯어서 원리를 적용해서 풀면 네, 어렵지만 네, 푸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답은 이 번이죠.